세 번째 단원 원의 방정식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단원은요, 원의 방정식이라고 해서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세우는지에 대해서 알게 될 텐데요. 일단 셈 정리를 통해서 원의 정의를 먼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이라는 것은요, 평면 위에 있는 한 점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이 나타내는 도형이라고 우리가 정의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평면 위에 한 점을요, 우리 이 C라고 하고요. 이 C의 좌표를 A, B라고 한다면 이 C라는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 R만큼 떨어져 있는 점들이 무수히 많이 있을 거예요. 이 P라는 점도 그렇겠지만 이쪽 점도야 마찬가지로 거리가 R만큼 떨어진 점이 될 거고요. 이런 식으로 무수히 많은 점들이 모여서 이루는 그 도형이 결국은 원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의를 같이 읽어보시면요. 좌표 평면에서 점 C, A, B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 위의 임의의 점을 P, X, Y라고 하자. 그러면 우리는요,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임의의 점과 이 고정되어 있는 점 C, A, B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식을 세울 수가 있을 거예요. 어떻게 세우는 거죠? 루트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 이게 바로 이 C와 P 사이의 거리인 거죠. 요거는 다시 한번 표현해 준다면 결국 C와 P 사이의 거리일 텐데요. 이 점 C와 P 사이의 거리는 결국 반지름의 길이인 R과도 일치하기 때문에 우린 이 씨피의 길이는 R과 동일하다. 이렇게도 식을 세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양변을 제곱해서 루트를 떨어뜨려주면요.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알제곱이 될 텐데요. 이와 같이 나타내는 식을요, 우리는 원의 방정식이라고 하고요. 이러한 형태를 표준형이라고 합니다. 표준형이 있다는 것은 일반형도 있다는 것인데 일반형은 어떻게 표현하는지 우리 나중에 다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원의 방정식의 모양을 잘 기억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셈 정리를 보시면 중심의 좌표가 A, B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나타내냐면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알제곱 이렇게 나타내게 되고요. 중심이 원점이라고 했다면 그 A, B라는 좌표가 결국 영, 영으로 바뀌는 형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A랑 B 자리에 영, 영을 대입해서 결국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은 그냥 알제곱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제를 한번 보시면요. 중심의 좌표가 일 콤마 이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삼인 원의 방정식을 나타내시오 라고 한다면 우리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반지름의 제곱 부분인 구만 계산해서 이렇게 써줄 수가 있을 거고요. 중심이 원점이라고 했다면 그냥 바로 x제곱 플러스 y제곱으로 들어가고 반지름의 길이만 제곱해서 뒷부분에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개념 확인 문제에서는 일 번과 이 번을 풀어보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풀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필수 예제 일 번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고 문제가 나왔네요. 점 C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을 중심으로 하고 한 점 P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지나는 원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은요. 중심의 좌표가 A, B라고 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나타낼 수 있었냐면 x 빼기 중심의 x좌표 제곱 플러스 y 빼기 중심의 y좌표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이라고 우리가 배웠습니다. 여기서요, 지금 중심의 좌표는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식을 어디까지 세울 수 있냐면 한번 같이 세워보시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까지 세울 수가 있는데요. 요 반지름이 지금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반지름의 제곱 요렇게 식을 세워놓은 상태에서 지나가는 점을 한 좌표를 주었습니다. 지나가는 점을 주었다는 것은 그 좌표를 우리가 대입을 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겠죠. 이 주어진 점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요 대입해서 우리 반지름 값 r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니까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자리에 영을 넣어주시니까 영 플러스 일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식이 세워지겠고요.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요. 구 플러스 일의 제곱이니까 일. 그래서 r제곱 값은 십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기록해 주시면 되냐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r제곱 값 자체가 십이니까요. 그냥 십 요렇게 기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문제도 한번 같이 들어가 볼게요. 두 점 마이너스 일 콤마 영, 삼 콤마 영을 지나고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십삼인 원이라고 했습니다. 이번에는요, 중심의 좌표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중심의 좌표를 그냥 a, b로 놓은 상태에서 원의 방정식을 세워주셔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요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을 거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루트 십삼이라고 줬기 때문에 반지름 제곱값을 우변에다 이렇게 십삼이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도요, 지나가는 점 A 마이너스 일 콤마 영과 B, 삼, 영을 주었기 때문에 이 점들을 우리가 각각 식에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겠는데요. A좌표 먼저 대입해보면요. X자리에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 하니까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자리에는 영을 넣어주셔서 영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십삼이라고 식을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전개해 주시면요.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 되겠죠. 이 친구는 결국 A 플러스 일의 제곱과도 같은 형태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을 텐데요. 전개해서 이렇게 나온 거고요. 그다음에 뒤에 있는 친구는 영 마이너스 비니까요. 마이너스 b의 제곱이라서 b제곱은 십삼 이렇게 풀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일단 두시고요. 두 번째 좌표 b를 한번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자리에 삼을 넣어주시고요. Y자리에 동일하게 영을 넣어주시면 되겠네요. 이 친구도 전개를 해보시면요. 우리 A 이 차항부터 먼저 쓸게요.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까지로 여기를 전개한 형태가 되겠고요. 뒤에는요. 어차피 마이너스 b의 제곱이니까 그냥 b제곱은 십삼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모르겠는 문자가 A, B 두 개고요. 식도 두 개이기 때문에 연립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겠는데요. 우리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는 형태로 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일단 a제곱은 소거될 거고요. 이 에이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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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바뀌면서 육 에이 되니까요. 팔 에이가 되겠네요. 그리고 일 마이너스 구가 될 테니까요. 마이너스 팔이고요. b제곱은 없어지겠습니다. 는 십삼도 없어지겠네요. 그래서 영. 따라서 팔 에이 마이너스 팔이 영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a 값은 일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A 값이 일인 건요. 두 개의 식 중에 주어진 곳 아무 곳에나 넣어주시면 되시는데 저는 위의 식에다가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일 플러스 b제곱은 십삼이다라는 식이 세워지겠죠. 앞에를 계산해 주시면 사기 때문에요. 넘겨주시면 b제곱은 구라는 값이 나오고요. 따라서 b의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삼 두 가지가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구해주는 원의 방정식도 두 가지로 쓸 수가 있을 텐데요. 답에다가는요. 첫 번째, 우리 a가 일이고 b가 삼인 경우로 잡아주셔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십삼이다. 이렇게 식을 하나 세워주시고 두 번째는요. A 값은 동일한데요. 우리 b 값이 마이너스 삼인 경우니까요. 요번에 여기 플러스 삼으로 바꿔주셔서 십삼이다. 이렇게 두 가지 답을 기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 A, B를 원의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이 R인 원의 방정식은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R 제곱. 원을 지나가는 점의 좌표를 알려주면 그 좌표를 원의 방정식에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주게.
필수예제 이 번입니다. 두 점 A, B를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나왔네요. 여러분, 원이 있는데요. 지금 좌표 평면을 정확하게 그리진 않을 건데 원이 있는데 원의 중심이 있고 원의 중심을 지나가는 요 직선을 우리가 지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요, 이 두 점을 지름의 양 끝점으로 한다는 것은 이 한 곳에 A라는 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가 있는 거고요. 이 다른 한편에 B라는 점 칠, 사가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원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는요. 원의 방정식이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은 알제곱이라는 형태를 띠기 때문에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은 원의 중심의 좌표인 A, B를 알아야 하고 반지름을 알아야 합니다. 근데 현재요, 지름에 해당되는 두 개의 점의 좌표를 줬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토대로 우리 이 중심의 좌표, 원의 중심의 좌표인 C도 한번 구해보고요. 반지름의 길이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C라는 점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이 A와 B라는 점의 가운데 점에 위치하게 될 거예요. 따라서 C의 위치는 어디가 되냐면 결국 이 선분 에이비의 중심, 중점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쵸? 따라서 에이비 두 개의 좌표를 가지고 중점의 좌표를 구하는 방법으로 원의 중심인 C의 좌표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우리 C의 A, B를 구하기 위해서요. A라는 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와 B라는 점 칠, 사의 중점의 좌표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점의 좌표는요, 어떻게 구하는 거였냐면 이분의 x좌표 더하기 x좌표, 이분의 y좌표 더하기 y좌표로 구하는 거였죠. 그래서 이 친구 계산해 주시면 이분의 육, 이분의 이니까요. 요거 마저 약분까지 해주시면 중심의 좌표는 삼 콤마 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원의 중심은요, 삼 콤마 일이다 라고 구할 수가 있었고요. 자, 그럼 원의 중심이 지금 삼 콤마 일이 된 상황인데요. 반지름은 어떻게 구하냐? 이 원의 중심으로부터 다른 한 점까지의 거리가 바로 반지름 R이 되겠습니다. 그쵸? 물론 이쪽 A까지의 거리로 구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두 번째 B라는 점 칠 콤마 사와 원의 중심인 삼 콤마 일 사이의 거리로 반지름 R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은 루트 x좌표에서 x좌표를 빼주셔야 돼요. 삼 빼기 칠의 제곱 플러스 y좌표에서 y좌표를 빼주셔야 돼요. 일 빼기 사의 제곱 이게 반지름 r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는요, 마이너스 사의 제곱이니까 십육 플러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니까요, 구 해서 루트 십육 플러스 구가 반지름인데요. 이 친구는 루트 이십오이기 때문에 따라서 반지름은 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답에다가는요, 최종적으로 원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중심의 x좌표 플러스 y 마이너스 중심의 y좌표는 반지름 오의 제곱, 혹은 여기를요, 이십오라고 바로 써주셔도 되겠죠. 이십오다 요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어진 두 점의 중점은 원의 중심, 구한 원의 중심과 한 점 사이의 거리는 반지름.
필수예제 삼 번입니다. 중심이 직선 y는 x 위에 있고 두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반복하자면 원의 방정식은 x 마이너스 중심의 좌표 플러스 y 마이너스 중심의 y좌표는 반지름 제곱인데요. 이번에는요, 중심의 좌표를 주지는 않았지만 그 중심이 직선 y는 x 위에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요, 예를 들어서 원이 이렇게 있고요. 지금 원의 중심이 여기 있습니다. 지나가고 있는 직선이요, y는 x예요. 그러면 이 원의 중심의 x좌표가 a였다면 y좌표도 어차피 이 그래프 위에 있기 때문에 x좌표, y좌표가 동일하다는 정보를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따라서 원의 중심의 y좌표도 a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서 중심의 좌표를 우리가 a, a다 라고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얻게 된 정보는 원의 중심이 x좌표, y좌표가 동일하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그럼 우리가 요 식을 요번엔 요렇게 바꿀 수가 있겠네요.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a의 제곱은 r제곱, 요렇게 바꿔줄 수가 있는 상황인데요. 지나가는 두 점을 주었습니다. 일, 마이너스 일과 삼, 오를 대입해서 문제를 풀어야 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먼저 이 주어진 식 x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a의 제곱은 r제곱에다가요, 점 일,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x자리에 일을 넣어주시면 일 마이너스 a의 제곱, 그리고 y자리에는 마이너스 일을 넣어주시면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거 전개해 주시면요, 우리 요 친구 먼저 전개할 텐데 a 쪽 먼저 써주시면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이 될 거고요. 얘는 결국 a 플러스 일을 완전 제곱한 거랑 동일한 결과가 나올 거기 때문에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 이렇게 풀어줄 수가 있고요. 뒤에 있는 r제곱은 그대로 쓰겠습니다. 계산할 수 있는 친구들 계산해 주시면 이 창은 일단 a제곱 a제곱이 있기 때문에 이 에이 제곱, 일 창은 사라지겠고요. 상수항은 일과 일이 있고 그래서 플러스 이, 알제곱 오른쪽에 그냥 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동일한 식에다가 누구를 대입할 거냐면 이번에는 두 번째 점인 삼 콤마 오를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콤마 오도요, 주어진 동일한 식에다가 대입해 주시면 x자리에 삼을 넣어주셔서 삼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y자리에 오 넣어주셔서 오 마이너스 a의 제곱은 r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전개해 주시면요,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구고요. 뒤에는 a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 플러스 이십오는 r제곱이 되겠습니다. 정리해 주시면 이 창은 지금 이 에이 제곱이 되겠고요. 일 창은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십 에이라서 마이너스 십육 에이가 되겠습니다. 숫자는 플러스 구랑 이십오가 만나서 삼십사가 되겠고요. r제곱 그대로 써주겠습니다. 그럼 이 위에 있는 식과 아래에 있는 식을요, 우리 연립해서 문제 풀어볼 텐데요. 우리 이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창 사라지고요. 일 창은 위에 없었는데 이 마이너스랑 마이너스 만나니까 플러스 십육 에이 되고요. 숫자는 이에서 삼십사를 빼니까 마이너스 삼십이가 되면서 우변에 r제곱도 사라져서 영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a의 값은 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고요. 아래 값은 우리 위의 식에다가 대입해보면 a 자리에 이를 넣으면 이 곱하기 a의 제곱 사 플러스 이는 r제곱이 되겠네요. 따라서 십이라는 값이 r제곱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원의 중심이 지금 a, a라고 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원의 중심이 이, 이라는 걸 알게 됐고요. 반지름의 값의 제곱도 십이라는 걸 알게 됐기 때문에 원의 방정식은요, x 중심의 x좌표 플러스 y 중심의 y좌표 제곱은 r제곱 십이다. 이렇게 식을 세워주시면 되겠습니다.